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위에 물과 궁창 아래에 물로 나뉘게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광명체를 만드사 낮과 밤을 나누게 하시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바다의 큰 물고기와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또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습니다.